안녕하십니까, 최승선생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저도 알다시피 이거 계속 유튜브 찍었는데 어, 계속 안 올려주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해보겠습니다. 네, 실패도 많이 했고 그런 적도 있어요. 얘는 여기다가 놓는 애고요. 네, 이렇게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넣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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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거는 슝, 슝, 슝 때릴 수도 있고요. 이걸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뭐 똑같은 애고요. 얘는, 얘는 원래 레고 시리즈 여기에 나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베놈 필리핀에서이고요. 네, 베놈 박스. 그리고 얘는 덕분에 파란머리인데 잘 모르겠어요. 이건 제가 레고 조립하고 어, 좀 남은 무기를 제가 만들어봤는데 어, 그렇게 괜찮네요. 네. 어, 그리고 이 호루라기도 필리핀에서 어, 여, 여기에서 나와서 뽑았습니다. 저번에는 필리핀 갔을 때는 꼬부기 나왔는데 이번엔 어, 이 공룡 호루라기가 나왔네요. 네, 여기는 필리핀이고요. 네, 그때 제가 저번에 했던 것도 멀티치어도 가져갔습니다. 네, 지금 저랑 같이 해줄 사람이 뭐 다른 방에 있어서 어, 이만 뭐 이 정도로 뭐 이따가 이 부에서 제가 레고를 또 하나 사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이 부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